평소처럼 퇴근길이었어. 그런데 어디선가 향 냄새가 확 풍겨왔지. 장례식장에서 나는 하얀 향냄새, 그 특유의 냄새. 근데 이상했어. 3분쯤 걸어갔는데도 그 냄새가 계속 내 코에만 맴도는 거야. 뒤를 봐도 아무도 없어. 근처엔 절도 없고 가게도 다 닫혔는데 바람도 없는데 향 냄새가 점점 짙어져. 마치 누가 옆에서 피우는 것처럼. 집 앞에 도착할 즈음 누가 내 뒤에 딱 붙어서 숨 쉬는 소리가 들렸어. 도망치듯 뛰어 올라가서 문을 닫았는데 현관 너머에서 향 냄새가 한 번 더 확 들어왔어. 마지막 인사처럼. 다음 날 무당이 그러더라. 그건 그냥 향이 아니야. 널 데려가려고 따라온 거야. 다음에 또 맡으면 절대 뒤돌아보지 마. 돌아보는 순간 끝이야. 지금도 가끔 그 냄새가 나면 뛰어서 도망친다.